자, 대한민국 사 대 거래소라고 하면 빗썸, 업비트, 코인원, 코빗이라고 부를 수 있고요. 코인 거래소라고 하면 내 나가라! 코인원 나가라! 코빗 내 나가라! 우리나라 코인 거래소는 몇 개 있냐라고 하면 두 개 있다고 생각하는 게 좀 옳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인을 처음 하신다! 내 나가라! 빗썸 버리시면 됩니다. 여기 이상한 거 많아, 여기도. 그래서 뭐니 뭐니 하더라도 결국에는 업비트입니다. 코인 거래소 어디 써야 될까요? 당연히 업비트가 최고고요. 코인 처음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업비트만 하시는 게 맞아요. 코인 진입한 지, 코인판 들어온 지 일 년 이하, 일 년 이하 빗썸 금지, 코인원 금지, 코빗 금지입니다. 업비트에만 계셔야 됩니다. 업비트에만. 그만큼 지금 업비트가 그만큼 좀 청렴한데요. 이 거래소, 그러면 왜 업비트가 얼마만큼 청렴하길래 이분들이 돈을 얼마나 벌었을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거래소마다 케이뱅크, 농협은행, 카카오뱅크 이렇게 다 연동이 되어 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도 불장 때 이분들이 은행한테 낸 수수료 얼마일까? 우리가 막 자동이체 걸어놨잖아요. 자동이체 걸어가지고 돈 충전하고 출금할 때 막 천 원씩 빠지잖아. 그 수익금 얼마나 나갔을까? 거래소 싹 다 합치니까 불장 때 은행한테 지출한 수수료만 사백억을 줬대요. 우리 출금하면 수수료 얼마 나가죠? 천 원 나가죠? 아니, 우리 거래소에서 출금하면 천 원 나가. 입금은 돈 안 내잖아. 출금할 때 천 원 내지. 여기서 거래소에서 막 금액 빼고 뭐 하고 하면 은행한테 이 정도 돈 낸 거면 미친 듯이 돈을 낸 겁니다. 천 원 티끌 모아 엄청나게 대단하게 모았죠. 하지만 이제 하락장이죠. 하락장이었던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수수료를 이백사억 냈대요. 거래소들 다 모아서. 그래서 상승장 대비해서 하락장이 되니까 이제 은행에게 내는 수수료의 총액도 아, 반토막이 났더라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많이 빠졌죠. 그만큼 코인 거래하시는 분들의 수가 많이 줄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수수료 총액 이백사억이면 많은 거 아닙니까? 그래도 아직까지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직 코인 시장, 국내 시장 완전히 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대한민국 거래소별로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등 거래소인 업비트. 불장 때 모든 거래소가 은행에게 사백억을 냈죠. 업비트 혼자서 얼마 냈을까? 삼백억 냈습니다. 업비트 혼자서 삼백억 냈어. 총 사백억 중에 삼백억 업비트 혼자 냈어. 업비트가 원탑이지? 다 업비트 쓴다고. 모든 사람이 그냥 보편적으로 쓰는 거래소, 코인 거래 어디서 해라고 물어보면 업비트라고 하세요. 업비트만 다 쓴다. 그리고 하락장 기준 이천이십이 년도 기준으로 해가지고 모든 거래소가 억을 수수료로 냈습니다. 모든 거래소 다 합쳤을 때 업비트 혼자서 수수료 얼마 냈냐? 하락장 기준 백삼십구억. 이백사억 중에 삼백사십억을 지 혼자 냈습니다. 하락장에도 어디 써야 되냐? 업비트 써야 된다. 하락장에도 업비트입니다. K뱅, K뱅크 뚫어서 업비트 쓰세요. 빗썸 쓰고 계신다. 빗썸에서 비트매매 하신다. 정신 차려! 정신 깡! 차리고 업비트 넘어오세요. 업비트가 일 등입니다. 거래량부터 시작돼가지고 이 등 거래소가 비빌 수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국내 거래소는 그냥 업비트 말고는 비빌 데가 없을 정도로 업비트의 힘이 그만큼 세고요. 최근 상장 기조부터 이런 거 보면 다른 거래소에 비해서는 그나마 청렴해. 해외 거래소의 유명한 프로젝트 위주로 상장시키고 국내 김치코인들을 상장을 별로 안 시키잖아. 설거지가 좀 적어요, 그나마. 그리고 수수료가 가장 싸죠. 수수료가 가장 쌉니다. 그러니까 다 업비트 쓸 수밖에 없지. 그러니까 업비트가 최고 일 등이고요. 그러면 이 등 거래소인 빗썸 보도록 하겠습니다. 빗썸이 불장 때 얼마 냈느냐? 칠십육억 냈습니다. 자, 업비트가 삼백억, 빗썸이 칠십육억. 불장만 하더라도 빗썸과 업비트의 차이가 나죠. 세 배 이상 차이 나요. 거래소의 규모, 사람들의 돈 규모 이런 거 따져보면 거의 뭐 사람들이 왔다 갔다 따져보니까 한 세 배 차이 나고요. 하락장 기준으로 따져봤을 때 업비트는 백사십억, 빗썸은 오십억. 이런 거 보시면 빗썸도 거의 뭐 업비트랑 세 배 차이 난다. 빗썸도 대장 아닙니다. 이제 빗썸도 많이 한물 갔어요. 이천십칠 년도에는 이천십칠 년도에는 얘가 대장이었어요. 일 등 거래소였지만 느린 거래소, 거래소가 느려. 업비트는 빠르죠. 거래 취소했을 때 바로 돈 들어오는데 빗썸은 돈 들어오는데 십 초 이상 걸려. 일단 느려. 수수료 비싸. 수수료를 쿠폰제로 팔아? 제정신입니까? 그리고 김치 설거지가 또 많아요. 아로와나 유명하죠. 김치 설거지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거래소 상, 상장되고 있는 코인의 수준이 너무나 떨어진다. 매매할 수 있는 코인의 수준이 너무 핫빠지다. 거래량도 많이 떨어지고 김치 코인들 중에서도 삼 티어 김치, 그냥 한 번 상장해서 헤쳐먹고 떠나는 그런 코인들이 너무나 많아서 빗썸은 나가리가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업비트만 쓰라고 한 이유가 요거 때문이에요. 빗썸 거래소가 안 좋은 코인들이 너무나 많고 너무 느립니다. 쓰지 마세요. 자, 그리고 삼 등 거래소 코인원입니다. 코인원부터는 귀여워져요. 코인원은 불장 때 은행한테 수수료를 얼마 냈느냐? 자, 업비트 다시 보여줄게. 업비트가 불장 때 삼백억, 하락장 때 백사십억 냈어. 코인원은 불장 때, 아, 하락장 때 얼마 냈느냐? 어, 얘 불장 때 자료는 없더라고. 하락장 때 십억 냈습니다. 열네 배 차이 납니다. 업비트랑 열네 배 차이 나고요. 코빗 거래소는 하락장 때 얼마 벌었냐? 사억 벌었습니다. 이제 절대 못 비비죠. 고팍스 거래소 도망쳐라. 고팍스 도망쳐라. 고팍스 이천이십이 년도 수수료 총액 천구백만 원 벌었다.
고팍스 돈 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고파이 제대로 처리 안 되면 그 회사가 못 버틸 수 있어. 고팍스 거래소는 은행에게 지출한 수수료 천액이 천구백만 원밖에 안 됩니다. 도망치시길 바라겠습니다. 와, 이걸로 거래소 순위가 딱 나눠집니다. 나는 코빗이랑 고팍스랑 동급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차이가 확실히 납니다. 하락장 때 은행 입출금 수수, 수수료를 보니까 거의 한 이십 배 차이 나네요. 이십 배. 앞자리부터 다릅니다. 얘는 억대도 아닙니다. 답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거래소 순위를 따지게 되면 일 등 업비트. 업비트랑 몇 배 차이 난다? 한 세 배 차이 나는 빗썸. 빗썸이랑 코인원이랑 몇 배 차이 나냐? 다섯 배 차이 납니다. 자, 그 다음에 누구냐? 코빗입니다. 코빗이 코인원이랑 두 배 차이 납니다. 그리고 마지막이 고팍스입니다. 고팍스랑 코빗이랑 이십 배 차이 납니다. 여러분들 배를 곱해봐. 고팍스랑 업비트랑 말도 안 되게 차이가 납니다. 이것으로 국내 거래소 줄 세우기 끝났다. 여기서 제가 선을 여기서 그었죠? 여기서 선 그었죠? 밑에는 없는 거다. 코인원, 코빗, 고팍스 쓰는 거 아니다. 빗썸 써도 되지만 코인 일 년 이상 하신 분들만 가셔라. 쓰레기 코인이 많은 걸 알고 가라. 그리고 쓰레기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알고 매매할 수 있는 그 식별할 수 있는 눈이 있는 사람만 빗썸 가는 거지. 그 전이라면 그냥 업비트 하세요. 그냥 업비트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업비트 하다가 다른 거 하고 싶다. 바이낸스 가는 게 좋습니다. 오히려 이게 더 좋을 수 있어요. 빗썸 가는 게 공부가 아닙니다. 이렇게 거래소의 순위를 은행에게 지출한 수수료를 통해 가지고 줄을 세워봤습니다. 내가 만약에 코인원에서 혹은 코빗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리플, 에이다 이런 거를 매매하신다. 정신 차려라. 넘어와라, 넘어와. 거 거래량도 딸리고 안 좋아. 남들 다 하는 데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K뱅크 만들기 힘들어요. 유튜브 보면 다 알려줍니다. K뱅크 어떻게든 만드세요. 그리고 K뱅크 만들기 힘들면 거기 고객센터에 전화하면 K뱅크 만드는 법 물어보면 알려주거든요. 그런 걸로 통해서 어떻게든 K뱅크 뚫어내시고 업비트 계정 만드시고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업비트 빗썸 쓰시고요. 업비트 빗썸만 쓰시되 빗썸 공부할 바에, 자, 빗썸 가서 공부할 바에 내가 공부 차원으로 빗썸 가입하겠다. 그런 헛짓거리 하지 마. 바이낸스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셨을 때 내가 업비트에서 매매하다가 훗 시시해. 훗 시시해. 나는 업비트에 있을 그릇이 아니야. 다른 거래소도 써볼까? 했을 때 빗썸 넘어가지 마시고요. 바이낸스 넘어가세요. 바이낸스. 바이낸스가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비상장 코인 그리고 업비트에 상장될 만한 해외 유명한 애들이 전 세계 일 등 거래소인 바이낸스에 많기 때문에 바이낸스에서 매매하시는 게 오히려 좋습니다. 하지만 바이낸스에는 유의할 점이 있겠죠. 바이낸스도 해외이기 때문에 정보가 부족해요. 정보가 부족한 상태에서 쓰레기 코인 사시면 골로 가니까 그거는 당연히 리스크고요. 또 하나의 리스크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는 마진 거래가 있습니다. 마진 거래 있어가지고 <laughs> 마진 땡기잖아? 한 세 배 마진 땡기잖아?
죽습니다. 거지 되는 거예요. 바로 바로 거지 됩니다. 거지 익스프레스. 돈 시드가 녹습니다. 마진하시면 돈 웬만하면 못 벌어요. 현물도 돈 벌기 힘든데 위아래 둘 다 베팅할 수 있는 마진이 잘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바이낸스는 요 리스크 있으니까 요거 조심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하나 더 리스크가 있구나. 입출금 리스크. 입출금 가끔씩 주소 잘못 쓰시거든요. 국내 거래소는 현금만 뺐다 넣었다 하면 되는데 블록체인 간의 코인 전송 잘못하면 돈 다 날리는데 이 전송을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은 조심하셔라. 전송 잘못해서 돈 날릴 수 있으니까. 아시겠죠? 그걸 리스크니까 그래도 바이낸스 가서 이 리스크 감당하시고 바이낸스에서 공부하시는 게 맞다고, 바이낸스까지 가고 나서 굳이 하고 싶으면 빗썸 하시는 게 좋습니다. 빗썸은 이제 공부의 영역이 어마무시하다. 이런 내공이 심해, 내공이 많아야 됩니다. 내공 없이 못 벌어. 불량곰님이 뭐 일 달러로 선물했다고? 아, 그런 거 하시면 안 됩니다. 요즘 무슨 코인으로 전송하는 게 낫나요? 지금 에이다 하시면 됩니다. 에이다가 제일 무난해요. 큐알코드로 해도 날릴 수 있나요? 날립니다. 큐알코드도 날릴 수 있어요. 네트워크 선택 잘해라. 지금 해외 거래소가, 해외 거래소는 지원하는 이제 브릿지 시스템이 많거든요. 원래 코인끼리 브릿지 시스템으로 에이다가 저기 이더리움 계열도 있고 다른 데도 있고 막 이런 데 많거든요. 그러니까 브릿지 잘못하면, 네트워크 선택 잘못하면 골로 갑니다. 우리나라는 네트워크가 한 개로 정해져 있죠. 해외는 네다섯 개입니다. 넣을 수 있는 데가 많아요. 네트워크 선택 잘하시면 됩니다. 국내에 출금할 때 위에 mainnet이라고 적혀져 있으면 그 코인 mainnet으로 넘기시면 됩니다. 에이다로 옮기시면 되, 제일 무난하고요. 에이다가 지금 거래량 높고 시총 높으니까 괜찮고요. 에이다 추천드리고 에이다로 네트워크 설정할 때 이제 네트워크가 에이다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네트워크 굳이 다른 거 선택해서 돈 다 날리시는 분도 있던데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